슬래시 사진 등호 TVN 드라마 계룡선녀전 방송화면 캡처. 드라마 계룡선녀전에서 안승균이 문채원의 커피를 마시고 각성했다. 12일 오후 방송된 TVN 월화드라마 계룡선녀전, 극본 유경선, 연출 김윤철, 제작 JS픽처스, 에서는 선옥남, 문채원 코두심 분의 커피 메뉴 중 하나인 검은 물을 마시고 각성한 오경식, 안승균 분의 모습이 그려졌다. 김금, 서지훈 분, 은 정의현, 윤현민 분을 만나고 있었다. 이때 연구실을 찾아온 안정민, 유아름 분, 은 김금을 찾았고 연구실로 향했다. 연구실에서 안정민은 성격이 변하더니 1분에 한 페이지씩 논문을 뽑아낸다며 오경식, 안승균 분, 이 변한 모습을 설명했다. 오경식은 문어체와 논문체로 말하기도 했다. 김금은 오경식이 언제부터 변했는지 물었다. 안정민은 내가 사온 커피를 마시고 나서 저렇게 됐다고 밝혔다. 이전에 김금은 선옥남에게 검은 물을 주문했고 그 커피를 마신 오경식은 각성한 모습을 보였다. 검은 물의 효능을 보고 안정민은 트럭 카페로 향했다. 하지만 선옥남은 없었고 조봉대, 안영미 분, 가 대신 커피를 만들어줬다. 하지만 효능이 없어 작업을 제대로 못한 안정민은 이에 화를 냈다.